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영이 형 들어왔어. 주영이 형 손 흔들기. 주영이 형 노래 빨리 듣고 싶어요. 녹음한 거. JH, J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또 화보 하나 찍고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전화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안경 잘 어울리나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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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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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eah. 비긴 어게인이 TV에 나오는 거야? 어? 유튜브. 아. 비긴 어게인 나왔습니다. 네, 아, 지금 킨 이유가요. 뭐야, 화보 찍고 집 가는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심심해가지고 할 게 없어서 켰습니다. 아, 하루 종일 제대로 안 먹었더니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 그럼 먹을 거 좀 추천해주세요. 좀 몸에 좋은 걸로. 몸에 안 좋은 거 말고 몸에 좋은 걸로 좀 추천해주세요. 요즘 약간 이제 또 몸을 좀 이렇게 운동도 좀 해볼까 딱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 외국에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아가. 아우! 아가!
맞습니다. 26개월. 26! 닭가슴살. 아, 닭가슴살. 아, 닭가슴살 안 먹어요. 닭가슴살. 치킨 닭가슴살 먹는다. 치킨. 치킨 닭가슴살을 먹는다. 안경 잘 어울려요. 고맙습니다. 아, 쓰는 게 낫다, 쓰는 게 낫다. 17분 뒤에 퇴근해요. 축하합니다. 17분만 버티면은, 예? 미션 완료. 이란 사람인데 너무 팬이에요. 이란. 이란 사람인데 이란 사람이 다 계시네. 죄송합니다. 네. 심심해서 그래요? 네. 안녕. 제육볶음 어때요? 아, 안 돼요. 왜냐면 매콤한 내일 녹음 있어가지고 그 매운 거 먹으면은 그 성대가 부어요. 아니, 식도가 붓죠. 위에 안 좋아요. 그리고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안 돼요. 오므라이스는 밥을 먹으면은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므라이스는 안 돼요. 탄수화물 이게 이 살 많이 찌거든요. 그래서 안 돼요. 또 뭐 추천해 주실 거 없나요? 저녁 뭐 추천해 주실 거 없어요? 삼계탕이다. 삼계탕. 삼계탕은 또 안 돼요. 삼계탕도 그 닭 안에 밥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밥이 살쪄서 안 돼요. 탄수화물 안 돼요. 곱창이요. 곱창 안 돼요. 곱창 그 이렇게 기름 많잖아요. 그래서 그 곱창 먹으면 안 돼요. 기름 많아서 안 돼요. 어렵당. 크크크. 월남쌈. 월남쌈도 안 돼요. 그 라이스 페이퍼가 쌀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많이 먹으면 살쪄요. 안 돼요. 그리고 그 소스 찍어 먹으면은 그 땅콩 소스 있잖아요. 그게 달아서 당이 많아서 안 돼요. 감자탕. 감자탕 안 돼요. 감자탕 국물이 너무 이렇게 진해서 약간 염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짜서 안 돼요. 라면 안 돼요. 라면 진짜 안 돼요. 라면은 그 스프가 MSG예요. MSG 안 돼요. 토마토 샌드위치 안 돼요. 토마토 샌드위치는 샌드위치 빵이 밀가루예요. 그 밀은 소화 작용을 잘 안 시켜줘요. 그래서 안 돼요.
짜장면 안 돼요. 그 면이 밀가루여서 안 돼요, 안 돼요. 그 소스가 너무 달아서 안 돼요. 김밥 안 돼요. 김밥 밥이 탄수화물이어서 살쪄요. 안 돼요. 그냥 먹지 마. 그냥 먹지 말자. 먹지 마용. 다 아니래. 짜증나신 것 같은데? 너무 웃기다. 윈드 사랑 먹자. 아, 윈드 사랑 먹어야겠다, 오늘 저녁. 아, 윈드. 우리 팬 여러분들 사랑은 당연히 맛있게 먹죠. 그건 살 안 쪄요. 예. 그건 살 안 쪄요. 예. 그건 이제 마음의 살이 쪄요. 마음의 살. 바나나 먹고 말자. 바나나 안 돼요. 바나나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한다고 바나나 드시는데 그거 당이 많아요. 그래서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토마토 안 돼요. 토마토가 빨갛잖아요. 매워요. 안 돼요. 토마토 빨개서 매워서 안 돼요. 예. 샐러드 안 돼요. 샐러드 그 드레싱이 당이 많아요. 그래서 살짝 안 돼요. 나시고랭 안 돼요. 뭔지 몰라서 안 돼요. 나시고랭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안 돼요. 오빠 그냥 <laughs> 먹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굶고, 오늘 하루도 굶고. 장난하세요? 와, 이렇게 방송하니까 확실히 뭐라고 하시는구나. 역시 가는 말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고와요. 가는 말이 이렇게 부정적이니까 오는 말도 이렇게 부정적인 거예요. 그쵸? 그래요. 이제 다시 고운 말로도 한번 해볼게요. 아강 그냥 이유식 먹자. 아, 이유식 살짝, 아, 네, 오케이. 이유식. 오케이. 곤약 젤리. 곤약 젤리 맛있죠? 죽 먹어. 그냥 물 마시자. 물 괜찮죠? 농담이고요. 지금 많은 얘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바람을 먹으래. 바람. 이렇게 바람 먹어. 바람 먹어. 지금 먹어. 바람 먹어! 바람 먹어! 네. 바람은 먹기 힘드네요. 오빠 태어나면서부터 안경 쓰고 태어난 것 같아요. 이렇게 써볼게요. 각도의 중요성. 각도의 중요성. 똑같죠?
CD 맛있겠다? 아, CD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서. 밖에 눈놀이를 합니까? 밖에 눈 안 옵니다, 지금. 눈 왔으면 큰일 났어요. 완전. 안경 쓰니까 슬픔이 닮았어요, 슬픔이. 안 슬픈데. 안 슬픈데. 안 슬픈데. 안 슬픈데. 무슨 화보 찍은 거예요? 그거는 스포 no no. 여러분들의, 저희 팬 여러분들이 또 깜짝 놀래켜드릴. 눈 오리? 눈으로 만든 오리? 그것도 만드는 그게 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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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어디 가세요? 집에 갑니다. 귀여워. 그만해줘요. 귀여우니까 방송 그만하라는 건가? <clears throat> 너무 웃기죠? 그 뭐야? 이거 누르면 어떻게 돼? 아, 라이브 방송에도 초대를 할 수 있어. 오호. 신기하다. 뭐야. 여러분, 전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심심해서 한번 켜봤어요. 안녕. 안 누르지. 안녕. 안 끝났지. 진짜 안녕. 안 끝났지. 안녕. 일시중지였지. 안녕.
농담이지. 네, 진짜 갈게요. 안녕. 농담이지. 심심하니? 네. 차가 너무 막혀요. 차 좀 뚫어주세요. 맨 앞에 사람은 뭐 하는 거야? 차 막힐 때 맨 앞에 사람은 뭐 하는 거냐고. 차 막힐 때 이거 맨 앞에 차는 이거 뭐 하길래 차가 이렇게 막히는 거야? 응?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어? 말이 돼? 전참시 나오자. 전참시. 전을 먹는 걸 참여하는 시간인가요? 전을 참, 참 맛있게 시간 내서 만들자. 전참시. 오빠 나 고등학교 1지망 붙었어. 오. 전참시로 삼행시. 오케이. 전. 정말 여러분들을 참, 참 사랑합니다. 시간이 여러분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삼행시. 단어 하나 띄워주세요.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삼행시. 삼행시 해볼게요. 뭐 하나 띄워주세요. 삼행시 할 테니까 운 좀 띄워주세요. 어떤 걸로 할까요? 여러분. 자, 삼행시 시작. 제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시? 아시가 뭐야? 뭐죠? 드디어 올라왔어. 비긴 어게인. 오케이. 비긴 어게인에 제가 나왔습니다. 긴 시간 아주 열심히 찍었습니다. 어제부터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인제 나왔네요. 아, 쉽지 않네. 너무 기니까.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다른 거. 안경, 오케이. 방화동으로 방화동에서는 화가 났을 때, 동, 동, 아, 나 삼행시 너무 못하는데. 아, 쉽지 않은데. 안경나무로? 안 돼. 안 돼. 안경나무 어떡해. 그거 안 돼. 경수야. 안 돼. 그거 안 되는 거야, 경수야. 되겠니? 남. 남. 아, 남. 남이섬, 약간. 아, 쉽지 않아. 마무리가 안 돼. 아, 골 결정력이 없네. 골 결정력이 없어. 골 결정력. 골 결정력이 없어. 아, 끝이 안 돼, 끝이. 윈드로 이행시. 윈. 윈윈 합시다, 우리. 예? 윈윈 해요. 우리 서로 윈윈이에요. 드. 드. 드, 아, 드, 아, 드. 아, 끝이 안 돼. 드. 윈윈, 에? 아니다. 윈드 다시. 윈드. 제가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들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안 되네요. 드라마. 안 됩니다. 이게 또 참 센스가 필요해요. 아하. 빨간 기타 이름 정했나요? 못 정했습니다. 이러다 초고추장 될 것 같아요. 제 빨간 기타 이름. 고추장 뭐 이런 거. 천재 강아지로 꼭 오케이. 천재 강아지가 있어요. 재환이가 만든 천재 강아지 송 많이 들어보셨나요? 강서구에 사는 제가 만든 거예요. 예? 아, 아직도 못 들어보셨다라고? 아직도 못 들어보셨어요? 지금 들어보세요. 천재 강아지가 있어요. 아, 이것도 잘했다. 이거 잘했다. 는다, 는다. 늘어. 하니까 늘어. 응? 하니까 늘어.
하니까 늘어. 초고추장 괜찮다. 마이, 아, 뭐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초고추장으로 사행시 오케이. 초고추장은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고등학생 때부터 조금 먹었던 것 같아요. 초고추장을. 되게 추억이 되게 많고, 장독대에서 저는 이렇게 숙성시켜서 먹는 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이제 뭔가 되네. 뭔가 돼가고 있어. 다른 거 있어요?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있습니까? 다른 거 있습니까? 다른 거 있습니까? 아직도 풋살을 자주 하시네. 풋살 못한 지가 엄청 오래 했습니다. 풋살을 할 수가 없습니다. 풋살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풋고추를 먹었는데, 진짜 풋고추가, 왜 이렇게 매운지 제가 딱 한마디 했어요. 살려주세요. 아, 너무 예상 갔어. 예상 가는 거였어. 자, 삼행시로 삼행시. 오케이. 3. 3, 3, 5 모여서 이번 설 명절을 보내시고요. 항상 그렇게, 우리 배려하는 마음으로 서로 이렇게 생각해 주자고요. 네. 시작해볼까요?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마스크 삼행시 마스크 좀 그만 쓰고 싶다. 스리랑카 사람들도 마스크 쓰고 있겠지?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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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히네. 다시 마스크 다시. 마. 마리아, 마리아, 널 위한 마리아, 널 위한 밤이야, 난 내주지 마. 스타카토가 중요해요, 이 노래는. 아시겠죠, 여러분? 크.
뭘 좀 아시. 쉽지 않네. 귀여운 놈. 누구신데 귀여운 놈이라 하시는 거죠? 누구신데 저한테 놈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신 거죠? 누구신데 저한테 그런 놈이라는 그 한 글자에 파격적인 그런 한 글자를 하신 거죠? 스트레스 받지 마라, 마. 마 해가지고 마 한 줄 알았어. 아, 다들 하는 거구나. 삼행시를. 크리스마스도 너랑 보냈는데 그만 쓰자, 마스크야. 아, 진짜 좋다. 잘한다. 탄산수 오케이, 탄. 탄산음료 여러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몸에 안 좋단 말이에요. 산에서 나오는 물을 드셔야 돼요. 수도 없이 산다. 잘 안 되네. 잘 안 돼. 누나로 할까, 누나. 누나로 이행시. 누나, 나, 나야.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